오늘은 개건대 옆에 배수로 쪽이 이렇게 땅꺼짐 형상도 있고 배수로 받침대가 지금 좋지 않아 가지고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예전에 또 이렇게 용접을 해놨었는데 용접이 또 시간이 지나서 또 떨어졌네요. 그래서 오늘은 쿠마씨랑 용접도 새로 하고 여기 있는 그 도로 보수재를 이용해서 땅꺼짐 있는데 덧방하려고 합니다. 저기 이쪽도 가려고 합니다. 이게 아스콘으로 된 제품인데 어, 이 상태에서는 돌로 딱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를 토치로 따뜻하게 열을 가하면 이렇게 도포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어, 이번에 처음 샀고 한번 사용해보고 어떤지 보려고 합니다. 네, 쿠마사원이 용접하고 있고요. 아스콘을 하기 전에 이렇게 흙부터 먼저 제거를 해주세요. 이렇게 토치를 달군 다음에 최대한 따뜻한 물로 얼굴을 좀 펴주세요. 포장지에 써 있을 때는 돌처럼 딱딱해서 잘 안 펴질 줄 알았는데 포장지 벗기니까 생각보다는 잘 이렇게 부서지네요.
네, 용접도 끝냈고, 이 상태에서 이제 트럭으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다져주시면 됩니다. 어, 기존의 아스콘은 전문 업체에서만 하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생각을, 생각을 못 했는데, 철물점에 가서 이런 그 애로사항을 얘기를 했더니 몰탈보다는 이런 아스코로 보수를 하는 게 오히려 더 좋답니다. 그래, 몰탈 작업을 하면 밑에 어, 망 같은, 철망 같은 것도 깔고 하는데 잘 깨지고, 얇으면 잘 깨지고 어, 떠는 현상이 있대요. 그래서 이런 아스콘으로 이렇게 보수를 하는 게 어, 들뜸 현상이나 깨짐 현상이 어, 없어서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봤고요. 그리고 현장에서도 어, 대지 이동 통로에 보면 문틈 틈 사이가 이제 높아서, 문턱이 높아서 문제가 될 때 수레바퀴나 이런 것들이 걸릴 때가 있죠. 거기에서도 이런 아스콘으로 미장을 하면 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